<laughs> 개빡치죠? <laughs> 개빡치죠? 계열받죠? 개짜증나죠? 발로란트 그만하고 싶죠? 롤하고 싶죠? TFT 마렵죠? 가가지고 그냥 바로 죽여버릴게요. 열받으니까 바로 나가서 이렇게 다운. 안돼. So easy! 아, 제가 아니라 제 봤다고? <laughs> 불인 놀라가지고 점프 점프 하는 거 봐. 아! 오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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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이 날 억까해. 아. <laughs> 정신병 스위치 돌아 지금. 나 엔터 친다 진짜. 아, 또 쿼드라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지.
아, 시워라. <laughs> 바꾸니까 부드럽네. 안돼, 나오면 죽어 너. 이제야. 아, 뭐야, 하나 더 있었네. 야, 이제 상대 레이나 10kill 돌파했다. 미폭 이런 거 없겠지? 찡. 폭죽 있네, 와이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신나가지고 달려왔다가 그냥 곤약 튀기 맞고 그냥 죽어버렸네. 나가가지고 다 죽이면 되는 건가? 전 쫄아가지고 한 명 죽이고 E 바로 타지 않아요. 저도 두 명을 죽이지 않는 이상 E를 타지 않아. 내 레이나는 그렇거든. 나는 남들과 궤를 달리하지. 가가지고 일단 최소 더블 킬은 따야지. 그때서야 이제 천천히 E를 누를까 말까 각을 보면서 생각을 하지. 피닉스 나와 자식아, 내 자리니까. 여기 피닉스 가요. 여기 피닉스 있어요. 여기 피닉스 있어요. 여기. 상대 그냥 할 마음이 없나 본데? 하긴 나라는 거대한 벽을 만났는데 하고 어쩌다가 칭찬을 해버렸네.
<laughs> 이거 당하면 잠 못 잔다고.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, 마 애들 따보자. 일로와 들어와 하고 와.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, 마 들어가자. 오케이. 마 올라가 보자. 올라갈 필요가 전혀 없지만 내 에임으로 지지 않는다는 이런 자신감 하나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1kill 따고 1로 내려가면 오케이, let's go. 스펙터 못 맞거든요. 스펙터 못 맞거든요. 스펙터 못 맞거든요. 이거 와리가리 이거 못 참거든요. 딱! 무서워. 레이나가 너무 잘 뚫었어. 너 내려오면 이건 맞고 죽어버릴 거야. 바로 내 프렌즈의 말이야. 어딜로 들어오든 내 프렌즈는 너를 주시하고 있지. 이거는 예상을 못했군. 아! 거기서 클래스 101 그 브로마이드 있길래 그것까지 신청했다고. 아! 아! 아이씨! 마 거기 숨어있는데 왜 가만히 있어? 요정도 이게 30 시리즈의 위험? 아깐 여기 있었잖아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기생충 같으니. 여기서 발소리가 나는군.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. 이 위에 있는 애도 죽일 거야. 상대는 스나를 들고 있다는 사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빰 빰빰 뿜 빰빰. 불 좀 꺼줄래? 내 1등 좀 보게. 뭐야, 내 1등을 브림스톤이 뺏어갔구만. 건방진 할배. 뭐야, 킬조이 저거 저 왜 저래? 저 뭐예요 저거? 저 왜 저러냐 저거? <laughs> 그러니까 누가 망치로 개패놨어 위에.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조이가 납작해졌어요. 나가가지고 내 환상적인 에임으로 모두를 몰살시키고 오지. 개뚜벅거리기. 뚜벅 뚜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내주라 마주라 나 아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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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라. 이 스트리머는 업보를 면상으로 정통으로 쳐맞고 있습니다. 이때를 노렸어! 이때를 노렸어! 야, 이때를 노렸어, 자식아! 이때를 노리는 거야! 아! <laughs>